손이 빨라지는 갈비찜. 한입만 아내입니다. 고춧가루를 사랑하는 저희 신랑. 매콤한 맛, 매운맛, 핫매운맛 이런 문구가 있어야 입맛이 당긴다고 하네요. 대구식 매운 갈비찜 언제 한번 티비에서 본 것 같긴 해요. 한번 해본다고 했었는데 그게 이번인가 보네요. 갈비찜은 아무래도 손이 안 갈 수 없죠. 다 만들고 나면 입은 불타는데 손은 빨라지는 매콤 갈비찜입니다. 부드럽고 매콤한 갈비찜과 아삭 콩나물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